I don't. It's in.
문화의 류트 찾기? 오검농지. 일단 오검농지 두 개고, 오검농지가 제가 알기로는 가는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프레이손 먼저 간 다음에 프레이손 들렸다가 오검농지를 가죠. 여기도 의식재단 정화하기. 의식재단 아까 그거 아니야? 여기서 세 개 찾는 거였나? 의식재단? 간단하네. 제가 찍고 있는 빌드가 그래 쫄은 괜찮게 잡거든요. 뭐 물론 한방 빵빵빵빵 더 잡으면 좋을 텐데 이제 단일 대상이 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 스킬 저거를 어떻게든 이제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쏠라고 하면 이렇게 delay가 있잖아요. 저 delay를 어떻게 없애는 방법이 캐스팅 속도일지 아니면 공격 속도를 올려주면 바뀔지. 딜이야 이제 보조 jewel들 이것저것 박아갖고 보조gem들 박아갖고 올린다 하지만 그 속도를 뭐로 올리는지를 일단 알아야 되거든요. 계속 초반에 무슨 파편 조각인가? 그 샷건 같은 거 오래 쓰다가 예, 이거를 바꿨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걸 쓰고 있는 중인데 거의 one tool이에요. 저 재장전 있기 전까지는 이거로 그냥 밑에 꽉 채우고 사냥했던 거로 기억해요. 야, 이만큼 돌았는데 아직 두 번째를 발견 못했다고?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나? 아, 달리기 너무 빨라 진짜 솔직히. Level up. 번기장 십이 퍼센트, 예, 십삼, 삼십 퍼센트. 아, 뚜껑은 한동안 안 먹어도 되는구나. 아, 어, 저기다 바르고 싶진 않아요. 갑바, 벨트, 반지, 목걸이. 여기다가 제왕을 한번 발라주자. 뭐 스탯이 있으면 좋긴 한데 어쨌거나 지금 보통 이제 난이도 올라가면은 생존을, 딜은 뭐 생존이 되면은 천천히 하면 되는 거니까. 노멀 깰 당시에 초반에 너무 딜만 쓰고 신경 쓰고 방어 신경 안 썼다가 보스한테 하-, 스킬 한 방만 스쳐도 죽는 막 그런 상황까지 벌어져갖고 되도록이면 생존에 좀 신경을 많이 쓰겠습니다. Good. 끝나버렸죠? 응? 더 있어? 아니 얘는 처음에 stash 세일을 처음에 했더라고요. 아니 에센스나 뭐 이것저것 그대로 계승되는 창고들은 왜 프리미엄으로 다시 바꾼지 모르겠어요. stash를 한 번 더 팔라고 프리미엄으로 돌린 건지. 지도도 알아서 이제 딱 그 전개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맞아, 저 빨간 거 걸렸을 때만 조심하면 됐어요. 근데 저걸 어떻게 뭐 회피하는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묶이는 타이밍에 굴르면 피해지나? 정확하게 그거 하면? 아, 피 꽉 찼어. 오케이. 내부추인데. 자, 활 필요 없고요. 액잘 하나인데 오백구십사 점. 번개저항 필요 없고요. 무작위 변경을 사용하면 새로운 헌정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별로 일 회 가능합니다. 비용, 곡물 점수 천 점. 내 곡물 점, 점수가 구백오십칠 점인데 친구야. 액잘 하나 먹어주고요. 남는 포인트 뭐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이거 너무하네. <laughs> 네, 이제 오검농지로 가면 되네요. 밑에 이거 다 갖다 버리죠. 음, 이렇게 갖다 버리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뽀개지나? 얘는? 아니면 어? 이거 들어가지나? 아, 오케이. 아, 원화도 안 되고 그냥 상점에 파는 거밖에 안 돼? 으아, 가격 봐.
I like this one.
가격 동일한 거 봐. 어, 그래도 후반에 먹은 거는 좀 가격 좀 올려주지. 얘는 되도록이면은 추가 데미지 옵션을 보려고 하거든요.
You'll survive well in that.
근데 재밌잖아요. 이런 거 하나씩 발라보는 거.
Stick to the
어차피 매직 옵션 늘어나는 거 하나씩만 바를 거라. 합! 회피. 합! 아, 생명력. 이동속도 부르, 붙으면 브라보인데.
go.
저게 만약에 신발 옵션, 그러니까 이동속도를 확보한 상태면은 제왕을 바를만 하거든요. 추가적인 걸 바라는 거니까. 근데 제일 중요시 봐야 되는 그 옵션을 위해서 음, 그 제왕을 지르는 건 좀 아까운 것 같아. 마녀 오두막? 여기가 본데? 오! 이게 뭐람? 내 건데? 물리피해 육에서 십 뭔데? 아! 동결 축, 축적. <laughs> 냉기 피해. 너무하네. 아니, <laughs> 저걸 지금 준다고? 무기의 정확도? 무기의 정확도는 뭐가 좋은 거지? 무기 정확도로 미스날 확률이 있는 건가? 정확도가 낮아갖고?
자, 이제 그러면 진짜 다 끝난 게 아니네? 마녀 오두막 아직 안 했구나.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좀 전에 마녀 만났잖아. 어디였지? 야, 여기였나? 응, 여기. 잡았잖아. 마녀 오두막. 여기 마녀 오두막. 그리고 잡았는데? 이걸 뭐 안 먹었다가 그건 아닐 거고. 어? 불 꺼졌어. 아, 진짜 저거 안, 이거 안, 안 먹었어서 그런 거야? 오검농지에서 운하의 류트 찾기, 그리고 마을 입구 찾기. 오검 마을. 마을 일단 거점 찍고 오죠. 거점 찍었으니까 류트 찾아주죠. 저 류트가 아까 십, 십자가 있지 않았나? 류트에? 음, 류트에 십자가 있어요. 만약에 저 류트가 좀 중요한 보상을 준다 그러면 저 십자가는 이제 좀 중요한 퀘스트로 꼭 잡아야 되는 뭐 그런 게 될 수도 있겠네요. 아, 지능 왜 이렇게 높아? 아, 여기 하나 더 있었구나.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두 시간 플레이했거든요. 이왕 한 거 액트 원을 끝내고 싶은데 오늘 저녁에 올라가야 될 영상을 편집을 해야 돼요. 제가 요즘에 좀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지금 세이브본이 하나도 없어서 편집을 빠당빠당 해야 됩니다. 차, 다 돌아보고 마지막에 왔네.
You found, I think.
아, 확실히 십자가 붙은 게 좋은 것 같죠? 두 포인트나 줬어. 음. 브라보. 하나, 둘. 아이고. 민첩. 아, 여긴 이미 찍었구나. 에? 아니네? 민첩. 삼 렙만 더 하면 되네. 이쪽으로 해서 어, 얘를 안 찍고 어, 얘는 그럼 리폰해도 되겠는데? 어, 어차피 이쪽으로도 연결돼 있고 이쪽으로도 연결돼 있으니까 얘는 끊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와, 이제 비싸다. 어, 너무하네. 저걸 찍긴 해야 되는데 공격 효과 범위를 먼저 찍을지 아니면 이쪽으로 쭉 먼저 넘어갈지 고민되네.
음, 요것도 찍어야 되는데 투사체 피해 저, 근거리 정확도 사십 퍼센트는 나한테 필요한 건가? 두 개거든요? 요거 리폰하고 요거 찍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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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일단 그리고 이제 포인트 찍어주죠. 좀 전에 뺀 거 요거 요거 찍어주고. 자, 이게 여기를 찍을지 말지 지금 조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이 투사체가 십 퍼센트 확률로, 확률로 지, 확률로 지형으로, 이게 뭔 말이야? 지형으로 인해 일 회 연, 추가 연쇄. 요걸 조금 고민하고 있어요. 요거랑 음 그리고 요거랑 근거리 정확도 사십 퍼센트 조금 아깝긴 한데 고민하는 거는 좀 나중에 찍고, 어 여기까지 찍었지. 옆으로 넘어가죠. 어, 아이템 봐봐야지. 또 못 차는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진짜 못 차네. 오케이, 다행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옆으로 넘어갈 겁니다. 와, 생명력 최대치 백, 화염저항 십. 아니 이거는 너무 좋은데? 처치한 적당 생명력이랑 마나 올려주고 뭐 딜은 떨어질 것 같긴 하거든요. <gasps> 치명타 보너스 피해랑 민첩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생명력이 백이나 올라가요? 이게 화염 피해라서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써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때 바꾸면 되고. 무작위 허리띠 하나만 뽑아볼까? 짠. 야! 아, 뽑지 말자. 아, 골드가 없네. 여기다가, 아, 근데 레벨이 낮아서 저항도 조금밖에 안 붙고 티어 원 붙었네. 육에서 십. 육에서 십인데 그, 그 중에서도 제일 낮은 거 붙었어. 음, 반지, 벨트, 목걸이가 너무 안 나온다. 시-, 신발이랑. 음, 갑바, 갑바 머리, 갑바 뚜껑, 장갑은 그나마 괜찮거든요. 무기도 물리피해 붙은 거 하나 먹으면 좋고, 요 액세서리 요 네 명이 조금 안 나오네.
Seems shadows.
후딱 깨져. 백장 다, 백작한테 다 온 것 같으니까. 근데 저 오금농지 포탈은 나 어저께 남겨놓은 것 같은데 저게 아직도 남아있네. 어, 이거 사형장이다.
음.
No escape. Not this time.
아, 얘 왜 놓치지 않는다 이번에는 이란 말을 하나 했더니 처음에 캐릭터 선택할 때 사형 집행하잖아요. 제가 고른 캐릭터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얘가 걔네. 근데 얘 왜 이렇게 바보 같아? 그냥 이렇게 빙글빙글 돌기만 해도 잡는데? 옛날에는 쫄을 잘 못 잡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쫄은 잘 잡아요. 우와우. 어야, 막판, 막판에 방심해서 죽을 뻔했네. 저택 성벽 바로 여기 붙어 있었구나.
Already? Bugger.
일단 집에 가서 퀘스트 완료해 주죠. 아! 별거 없구만 보상이. <laughs> 저택 성벽에서 교수대라는 또 미션이 있습니다. 저 교수대 깨고 다음 필드로 넘어가죠. 백작 잡으러. 그 탄수 여러 발 나오는 거 투사체, 투사체였나? 추가 장전이었나? 그 붙은 거 있잖아요. 걔는 액트 쓰리, 쓰리가 나올래나? 지금은 안 나오겠죠. 근데 후반에 나오면 후반에 나올수록 더 좋긴 한데, 음, 지금은 빨리 나와도 문제긴 해요. 저는 최종 형태 활이 아니니까 나중에 나온다는 거 아니야? 얘 찍어주자 먼저. 얘도 어쨌거나 범위 피해잖아. 확인해보고 싶긴 한데 데미지 비교해갖고 이거 찍었을 때랑 안 찍었을 때랑 데미지가 어떻게 뜰지. 아, 이거 스킬 거기다 갖다 대면은 보이지 않나? 범위 공격인지 아닌지?
Soldiers of Ogham. The outside threat grows ever stronger.
오케이. 빠르게 찾았네요.
Whispers of betrayal.
효과 범위 투사체, 효과 범위 탄약 투사체, 기폭장치. 효과 범위만 적용이 되는 거야? 일단 계획했던 대로 찍고 나중에 뭐 조절하죠 뭐. 오늘 액트 원 빠르게 넘어가고 액트 투 가자. 이제 일단 스토리를 빨리 밀어야 맵도 돌고 좀 사냥할 때 먹는 것들이 좀 가슴 설레게 하는 그런 애들이 좀 나오니까 빨리빨리
You can rest when you're dead. Keep digging!
진행을 하죠.
That's him.
아, 요 밑에잖아. 음, 백작, 제가 백작.
얘네 백작 패턴 또 생각 안 나는데. 좀 오우야. 좀 죽으면서 잡다 보면 생각나겠죠? 대충 한번 잡아보고, 그러니까 백작 쳐보고, 아 이건 딱 각이 나오잖아요. 아 이건 지금 잡, 잡겠다. 좀만 뭐 시도하면 잡겠다. 그러면 계속 잡고, 아 이거는 좀 아닌데 라는 판단이 들면은 딴 데 가서 좀 사냥하면서, 사냥해서 좀 레벨업을 하죠. 레벨업 하면서 템도 좀 바꿀 수 있으면 바꾸고, 지금 집도 한번 가야 되긴 하거든요. 지금 레벨업해서 이제 새로운 아이템이 나오는 타이밍이라. 방어 회피? 방어 회피가 붙은 건 좋은데 굳이? 지금? 저거부터 뜨면은 안 좋죠. 만약에 저항이 떴다 그러면은 카오스, 아니 카오스란다. 제왕 바르고 백자를도 발랐겠죠. <gasps> 모든 투사체 스킬 삼. 와, 선생님 근데 이거 삼십팔 렙 무기인데요? 아 옛날 석궁이야? 아 아쉽네. 왜 근데 얘네는 앞에 있어? 자, 얘네인 것 같은데 얘가 옛날 거고 얘가 최근 거네. 옛날 건데도 제 거보다 데미지가 더 좋네요. 크, 소켓 두 개인데. 솔직히 얘에서 볼 수, 볼만한 옵션은 냉기랑 번개 피해밖에 없어요. 마나랑 저 생명력 저 차는 거는 솔직히 티도 그렇게 안 나고. 얘라, 얘한테라도 사야 되나? 철제잖아. 아 무작이야. 하나 구매해볼까요? 빰 빰. 아 화염이네 또. 오 번개정 삼십. 데미지가 좀 낮아지지만 많이 낮아지나? 번개 피해 십 퍼센트도 있는데? 어, 저 정도면 예. 반지 하나만 더 사죠. 아 루비만 아니면 돼요. 루비만. 짜! 어! 모든 원소 회피가 붙었긴 했는데, 아 모든 원소. 아 선생님 얘는 두 개 다 붙은 거잖아. 팝! 지, 지능? 아 조금 실망입니다. 이것도 물리 데미지인데 <laughs> 데미지 또 떨어지네. 반장하겠네. 자 이렇게 되면 어 냉기만 아직 박살나 있네. 화염은 조금 더 떨궈도 돼요. 칠십사라서 좋기는 한데 이제는 딴 게 되게 낮으면서까지 저걸 굳이? 백작이 그거였죠? 늑대. 늑대 변신해서 칼 물고 다니는 거.
Clover has the power Kill him, and you shall have everything I promise.
와 와 와 와.
No noose this time. I'll remove your head myself! You could bloody well try! Easy prey!
음, 하고 뒤로 횡배기.
Run, little rabbit!
우와, 맞았어?
First one's I.
어, 생각났어.
Yes.
저 V자 하면은 나가야 되는 거.
The beast.
어? 나 범위 바뀐 줄 알았는데. 아, 데미지는 잡기 나쁘지 않은데? 최악인 상황이 뭐냐면 저희 냉기 저항이 낮은데 저 녀석은 냉기예요.
No noose this time.
어, 이제 이 패 넘어왔어서 그런지 쫄들이 없네.
I'll remove your head You could bloody well try. First one's I. Run, little rabbit. You will falter. That will not go unpunished. No! You're done!
아, 옆으로 퍼지는 거구나 참.
Agnar, to me, easy prey. You will pay for that.
변신.
Freezing gale.
아,
I will take out your heart
망했다.
and savor
어, 됐다. 어휴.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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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방. 아, 맞았어.
The air grows colder.
이게 문제인데?
Agnar the Ruined. Agnar the Impaler. As swift
어, 안 보여, 왜?
and imbued by the moon. Cursed or gifted. Branded and afflicted.
Your veins soon chilled. Agna shall slay again. I smell your blood, and I am ravenous. Requiem on high. Chilling frost. I will. Desolation. Requiem on high.
어, 맞았어. 아, 이걸 또 맞네.
I will
저런 거 맞으면 안 된대.
and savor its chilling frost. Solstice of pain. Freezing gale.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죽으면 좀 아깝겠는데?
Your pulse quickens. The eternal impure, with bloodlust empowered. Our Ezemir endured, but soon all were devoured. In unending war, death waited at the door.
어, 맞았어. 아.
Then hour by hour, men fell as summer soured.
오! 진화했어. 끝? 오케이. 오, 칼 멋있네. 화살통 무엇?
Let us return to Clearfell to make our preparations.
고급 튼튼한 석궁. 튼튼한 거 내가 차고 있는 게 고급이잖아.
The trail of the Countess has escaped with the beast.
갑시다.
Every attempt to control it has ended.